네, 오늘은 이미 충분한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지금껏 살아오시면서 들으셨던 말 중에 여러분을 기운 빠지게 하고 우울하게 했던 말, 어떤 말이 있으셨나요? 아, 저는 제가 들었던 말들 중에서 저를 기운 빠지게 하고 우울하게 만든 말 중에 하나가 있다면 이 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바로 너의 최선으로는 부족해 라는 말입니다. 다시 듣는다고 생각해도 기운이 빠지는 말입니다. 김재유, 너의 최선이 거기까지면 너의 최선으로는 부족해. 너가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너가 아무리 최선을 다한다 해도 너는 결국 부족해. 저는 제가 살아내는 삶, 또 제가 맡은 일, 제게 주어진 하루 속에서 제가 어떤 누군가에게 힘이 될 때 거기서 제 삶의 의미를 찾고 또 저의 노력으로 인해 어느 누군가가 행복해하는 바로 그곳에서 제 삶의 가치와 행복을 좀 느끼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에게 너의 최선은 나한테 부족해, 너의 최선으로는 안 돼 라는 말은 저를 최선을 다해 움직이게 만드는 제 안의 배터리를 꺼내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말이었습니다. 내 최선으로는 부족하다. 그 말이 정말 또 무서웠던 건 그 말을 제가 듣게 된 이후로 저 자신 스스로 바라볼 때도 자꾸만 그렇게 스스로를 바라보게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여러분, 다 잘할 때만 있겠습니까? 애써도 못 해낼 때도 있는 것이고 부족할 때도 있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당연히 누구에게나 있는 그때가 제게 찾아오면 저도 저 스스로한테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겁니다. 아유, 너는 최선을 다해도 부족해. 아, 맞네. 최선을 다해도 난 역부족이네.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내가 누구에게나 무슨 도움이나 될 수 있겠나. 나 따위가 무슨 다른 사람에게 힘이 될 수 있겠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절 바라보실 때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최선을 다해도 여전히 부족한 저를 보시면서 아, 분명히 하나님도 야, 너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이구나 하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겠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니까 그 말이 점점 제 스스로도 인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나의 최선은 부족하지. 최선을 다한들 나는 누군가한테 도움이 안 되지. 최선을 다한다 해도 나는 누군가를 만족시켜줄 수 없지. 하나님 앞에서든 사람 앞에서든 나의 최선은 불충분해. 그렇게 배터리가 빠져버린, 정말 멈춰버린 인형같이 멍하니 우울해하면서 슬퍼하면서 오랫동안 살고 있었는데, 여러분 어느 날 제가 다시 은혜의 때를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기분 아십니까? 수련회에서 열심히 울며불며 기도하고 나면, 그리고 그 기도 장소를 빠져나오면 어떻게 보이죠? 모든 게 아름다워 보이잖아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 마치 제가 그동안 눈보라가 치는 곳에서 혼자 걷느라고 정말 차디찬 바람 속에 숨을 쉬기도 어려울 정도였는데 갑자기 불이 갑자기 제 앞에 다가온 것처럼 뜨거운 은혜의 바람이 제게만 슉 불어오는 느낌이랄까요. 분명 그 바람은 이전에도 불었었고 여기 있는 모든 분들에게 똑같이 부는 바람일 텐데, 오늘 나에게 불어오는 이 뜨거운 바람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나를 위해서 내 얼어붙은 제 몸을 녹여주시고 응원해 주시려고 불게 하신 하나님 나라표 온풍기 같이 느껴지는 그런 이상하게 좋은 그런 느낌이 들었던 거죠. 제게 불어왔던 그 하나님표 따뜻한 은혜의 바람을 여러분들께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저처럼 차디차게 얼어붙은 얼음길을 혼자 걸어내려라고 떨면서 또 숨을 고르고 계신 분이 계신다면 오늘 하나님표 은혜의 온풍바람이 여러분 모두에게 불어보고 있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어떤 말씀이 최선을 다해도 부족한 제게 하나님 나라 은혜의 바람으로 불어왔을까요? 먼저 함께 보고 싶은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제가 개역개정과 쉬운 성경 두 가지 버전을 준비해왔는데 먼저 개역개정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쉬운 성경으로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는 우리의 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제가 색깔을 좀 다르게 칠해왔는데 쉬운 성경에서는 예수는 우리의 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그 부분에 동그라미를 쳤고요. 개역 개정판에서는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다 그 부분에 동그라미를 표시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는데 거기서 끝이었나요? 끝이 아니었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선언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나의 죄를 대신해서 나의 죄를 깨끗이 해주시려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시죠? 다시 살아나십니다. 그런데 왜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시죠? 왜 다시 살아나신 겁니까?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기 위해서, 나의 죄가 사라졌다고, 이제 우리가 의로워졌다고 선언해 주시려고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시는 것이죠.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은 이렇게 온 땅에 선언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은 이제 의롭다. 죄로 물들었던 너희는, 사망 권세에 사로잡혀 있던 너희들은, 어떤 노력으로도 구원에 다다를 수 없었던 부족했던 너희들은 이제 의롭다. 의롭게 되었다. 의로운 자가 되었다. 충분한 자가 되었다. 나의 십자가, 나의 보혈로 인해서 그렇게 선언하고 계시는 거죠. 이 눈이 동그래질 수밖에 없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선언을 신학적인 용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칭의라고 표현합니다. 들어보셨죠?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칭의. 네, 밑에 파란 글씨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심. 칭의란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셨다는 뜻입니다. 더 쉬운 말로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게 되었다, 하나님 앞에 충분한 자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언, 우리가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우리가 충분하다고 말씀하신 이 선언은 정말 놀라운 선언이죠. 왜 놀랍습니까? 지금 우리의 상태가 어떠한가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상태가 어떠한가를 확인하기 그 이전에 벌써 이루신 하나님의 약속이고 선언의 도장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흔들리고 있는 우리일 테니 너희는 이미 의롭다라고 선언해버리신 하나님의 선언이 언제 시작된 선언인지를 분명히 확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우리가 의롭다고 선언해버리신 이 선언, 로마서 오 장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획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경건하지 않은 자, 경건하지 않은 아직 우리들, 충분하지 않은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언제 죽으셨다고 하십니까? 색깔을 조금 다르게 칠해왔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입니다. 우리가 완전하고 완벽할 때, 부족함이 없을 때, 튼튼할 때가 아니라 언제입니까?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 때 우리 하나님은 아직 연약한 우리를 향해서 너희들은 의롭게 되었어 라고 십자가에서 먼저 선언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 다다음 절에도 기가 막힌 말씀이 있는데 로마서 오 장 팔 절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실히 증명해 주셨는데 그때가 언제라고 하십니까? 또 색깔 또 다르게 칠해왔어요. 그때가 언제라고 하시죠? 우리가 사랑받은 모습을 드디어 해냈을 때였습니까? 우리가 사랑받을, 사랑받을 만한 모습을 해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겁니까? 아니죠. 그때가 언제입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입니다. 우리에게 자격이 전혀 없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인데 하나님은 그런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넘치는 사랑을 부어주시면서 이렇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제 의로워 충분한 자가 되었어. 예수의 십자가, 예수의 보혈로 인해서. 여러분, 이것은, 이 말은 많이 들으셨겠지만, 들어서 우리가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 사실은 우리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우리의 상식으로, 우리의 양심으로는 결코 설명해낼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만들어 버리신 거죠. 여러분, 우리는 보통 누구를 사랑합니까? 어떤 이가 나한테 잘해주면 나도 잘해주고, 어떤 이가 나를 사랑하면 나도 사랑해주고, 어떤 이가 나한테 잘못하면 나도 잘 안 해주고, 사랑 안 해주는 것이 맞는 거잖아요. 사랑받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랑받을 짓을 해야죠. 그래야 상식적인 사랑 아니겠습니까? 사랑받을 짓을 안 하고선 뭘 사랑해달래. 양심 있는 거 맞아? 양심적인 사랑은 사랑받을 짓을 해야 사랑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이성적이고 상식적이고 양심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나한테 사랑받을 짓은 한 개도 안 하면서 나한테 잘해주기는커녕 맨날 날 기분 상하게 만들고 자꾸 힘들게 하고 자꾸 불편하게 하는 사람이 우리 곁에 있다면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해줄 수, 사랑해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해주고 싶겠습니까? 아니면 때려주고 싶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고 싶으십니까? 날 못 살게 굴어요. 사랑해주고 싶은 마음이 막 생깁니까? 아니면 어휴 꼴밤이라고 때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십니까? 네, 말 못하시겠죠? 네, 제가 대신 <laughs> 말씀해드리겠습니다. 꼴밤을 때리고 싶잖아요. 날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그 사람을 때리지 않고 꾹 참는 것만 해도 사실 그 사람을 사랑해주고 있는 일이겠다 싶은 마음이죠. 그게 맞습니다. 그게 맞죠. 그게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사랑에 관한 상식이고 그게 양심적인 사랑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도 우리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도 우리처럼 우리를 상식적으로 양심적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 얘야, 나한테 좀 잘해야지. 나한테 좀 잘하렴. 그래야 좀 내가 널 사랑해 줄 수 있지 않겠니? 얘야, 나한테 좀 잘 좀 보여봐. 그래야만 내가 너와 함께 해줄 수 있는 거 아니겠니? 얘야, 나를 좀 감동시켜봐. 그러면 감동받은 그때에, 내가 감동받은 그때에 내가 너한테 큰 복을 주지 않겠어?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을. 그래서 우린 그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애쓰고 그 하나님 좀 감동시켜보려고 애쓰고 또 애쓰고 그 사랑을 내가 못 받는 것 같으면 아, 내가 뭔가 감동을 못 드렸나 보다 생각하고 아까 저처럼 아, 난 최선을 다해도 안 되나 보구나 생각하면서 쭈그러들죠. 그런데 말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을 다시 보세요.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선언하시죠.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분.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우리 위에 생명이 담긴 사랑을 우리의 온 몸과 영혼에 덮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제 의로워. 충분한 자가 됐어. 예수의 십자가, 예수의 보혈로 인해서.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선언하신 칭의 그 단어 안에 가득 가득 담겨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선언하셨다는 이 칭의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고 기억해야 할 단어는 저는 선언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언. 자격 찾기가 아니라 선언입니다. 자격이 있나 없나가 아니라 선언입니다. 우리가 의롭다는 문서에 하나님이 도장을 이미 쾅 찍어버리셨다는 말이죠. 우리는 우리가 의로움을 잘 만들어내면 하나님이 날 사랑해주고, 우리가 의로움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하나님이 저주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누가 말 안 해줘도 우리 안에 양심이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잖아요. 야, 너처럼 사는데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게 맞겠어? 혼내주시는 게 맞겠어? 야, 너처럼 신앙생활하는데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게 맞겠어? 혼내주시는 게 맞겠어? 우리 안에서 양심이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우리 안에서 양심이 외치는 소리, 우리가 불충분하다고 말하는 우리 안에 양심의 소리가 그저 입을 다물 수밖에 없도록 온 천지에 울리게 하는 하나님의 크신 선언이 이렇게 울려 퍼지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제 의롭다. 너희들은 이제 충분한 자가 되었다. 예수의 십자가로, 예수의 보혈로. 다시 한번 로마서 말씀으로 우리의 양심의 소리를 다 덮어버리시는, 아예 그 양심의 소리를 다 덮어버리시는 하나님의 선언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느니라. 그래도 하나님의 이 선언이 저와 여러분의 양심, 우리를 자격이 없다고 소리치는 양심보다 작게 들리신다면, 그러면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양심이 만약 우리처럼 귀가 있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면 우리 안의 양심은 정말 이 말씀을 듣고 놀라 자빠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충분해지는 것이 율법으로, 다른 말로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라면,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라면 뭐라고 말하죠?
예수님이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여러분, 이렇게까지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의 노력으로 의로움을 만들 수 있는 거라면 예수님이 헛되이 죽으신 거다. 우리의 어떠함으로 우리의 충분함을 만들 수 있는 거라면 예수님이 헛되이 죽으신 거다. 너무 강력하고 분명한 선언 앞에서 우리는 할 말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짓을 해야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 있지 않겠느냐는 우리 안의 양심의 소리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선언 앞에서 정말 입을 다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안의 양심이 아직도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을 짓을 안 했으면 사랑을 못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사랑받을 짓을 조금밖에 안 했으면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게 맞는 거냐고 우리 안의 양심이 되물으려 합니까? 그렇다면 그렇게 말하려는 우리의 상식과 이성과 양심에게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언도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훨씬 더 긴데 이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선언을 확인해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안에 양심이 말하는 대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우리의 행위로 만들어내는 겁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행위로서는 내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자가 단 한 사람도 없다. 너희의 행위로 얻는 충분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의로움이요 충분함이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선언을 온 땅에 울리게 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희들은 이제 의롭다. 너희들은 이제 내 사랑을 받기에 충분한 자가 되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의 보혈로. 저는 이 하나님의 말도 안 되는 사랑을 이렇게 정리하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네, 느낌이 저는 느낌이 있다고 생각하고 <laughs> 만들었는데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상식과 우리 안의 양심의 소리 그 너머의 사랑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말 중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놀라운 말이 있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뭐라고 부르시는지 한번 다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를 뭐라고 부르신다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기가 막히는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실까요? 그 이유는 아마도 우리의 생각으로는 다 잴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크고 무한한 사랑을 우리들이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는 유일한 사랑이 바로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부어주는 사랑과 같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행동, 나의 노력, 그것을 보고선 나를 사랑해줄지 안 해줄지를 재고 있다가 잘 해내구나 싶으면 사랑해주고 잘 해내지 못할 때는 사랑하지 않는 그런 상식적인 사랑으로는 감히 부모의 자녀를 향한 끝없고 무한히 부어지는 그 사랑을 이해할 수도 흉내낼 수도 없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도 그 부모의 사랑과 같이 조건 없는 정말 끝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해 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아, 나는 아, 정말 옛날에, 옛날부터 잘못한 게 너무 많아. 아, 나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부족한 게 너무 많지 하는 목소리가 우리 안에 들려올 때도 있지만, 우리의 모든 부족한 모습 그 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완전히 덮어버리시는 거죠. 잘해도 잘못해도 너는 내 사랑이야 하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이전에 자녀가 없던 제게는 하나님이 저에게 부모가 되셨다는 말씀이 사실 크게 감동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부모가 되고 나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빠가 되셨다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시는 것이 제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인지를 깨닫게 되었죠. 제가 그 사랑을 제대로 알고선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 무엇일까요? 부모의 사랑은 얼마만큼 클까요? 아빠인 제가 제 딸에게 늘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옛날부터 늘 해주고 싶은 말, 이 말을 잊어버릴 때마다 이 말을 꼭 해주고 싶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그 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내 딸, 잘 걸어도 사랑해. 넘어져도 사랑해. 내 딸, 나한테 달려와 안겨도 사랑해. 나한테 서운해서 엉엉 울어도 사랑해. 내 딸, 같이 놀아줘서 좋다고 웃어줘도 사랑해. 잔소리 좀 하지 말라고 인상 써도 사랑해. 내 딸 영어시험 백 점 맞아도 사랑해. 영어시험 십오 점 맞았어도 사랑해. 내 딸, 어버이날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지 써줄 때도 사랑해. 다음날 왜 날 낳았냐며 꽥꽥 소리치며 땡깡 펴도 사랑해. 너의 그 모든 시간, 그 모든 순간에 이걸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아빠가 사랑해, 내 딸. 네, 딸을 향한 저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그렇습니다. 딸이 어떻게 행동하느냐, 딸이 저에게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했느냐, 그것은 사실은 딸을 사랑하는 제 마음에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그것은 사실 아, 딸의 부족함, 연약함과 관계없이 저는 제 딸을 사랑하죠. 그게 부모의 사랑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예수를 믿는 우리들의 부모가 되어주셨다고 선언하고 계신 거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여러분 이렇게 부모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면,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제가 제 딸을 바라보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자녀를 바라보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시는 부모가 되셨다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얼마나 놀라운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죠. 너의 최선으로는 부족해. 너가 최선을 다해도 역부족이야. 그리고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는 양심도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야, 그렇게 해서 너 그렇게 행동해서 하나님 사랑받을 리가 있겠어? 너 그 모습이 정말 사랑받을 만한 모습이겠어? 그렇게 우리 안에 양심은 소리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젠 우리 아바 하나님이 이미 온 세상에 외쳐버리신 선언, 우리를 자격 없다 말하는 다른 사람들의 소리와 우리 안에서 우리를, 우리가 자격 없다고 외치는 이성과 양심의 소리를 모두 덮어버리는 아바 하나님의 놀라운 선언을 여러분 확실히 다시 듣고 선언하시고 새기시길 바랍니다. 너희들은 이제 의롭다. 너희들은 이제 내 사랑받기에 충분한 내 아들, 딸이 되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예수의 보혈로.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 앞에서 충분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의롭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바 하나님이 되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십자가로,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생명으로 아바의 사랑이 이미 증명되어져 버렸습니다. 이제 온 땅을 덮어버리신 그 아바 하나님의 따뜻한 은혜의 바람이 눈보라치는 차가운 길을 홀로 걷고 있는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따뜻하게 불어오고 계심을 발견하게 되시길. 그래서 여러분, 다시 일어나시길, 다시 걸어내시길, 이전보다 더 신나게 아바 하나님과 함께 그 놀라운 사랑을 누리며 인생의 여정을, 신앙의 여정을 걸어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자격 없는 저희들이 이미 충분한 자들이 되었음을, 이미 예수님의 보혈로 의로운 자가 되었음을, 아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놀라운 사람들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이 우리를 모르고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는 그때에도 여전히 우리 곁에서 사랑한다 내 아들, 사랑한다 내 딸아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따뜻한 음성이 우리의 마음을 늘 평안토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바람이 저희 삶에 불어오고 있음이 발견되어질 수 있도록 이번 한 주 동안에도 하나님의 사랑의 바람을 맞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